데이비드 흄은 종교를 부정한 사람입니다. 영혼을 바쳐서 기도하는 중 큰 불칼이 내 머리를 쪼개고 들어왔다. 천국으로 가는 높다란 계단을 내가 걸어 올라가는 황홀한 꿈을 꾸었다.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흄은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 네가 생각하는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이라는 말을 쓰고 있지만 사실은 그거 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거다. 불도 존재하고 칼도 존재하고 천국으로 가는 그 계단, 늘 계단 보는 거 아니냐. 그게 그냥 여러 개가 연결이 되었을 뿐이야. 이런 주장을 펴죠. 모든 것은 감각의 조각으로 구성이 되는 거야 라는 논리로서 과학주의로의 길을 열었던 거야. 상상이나 종교적 가르침이 아니라 과학이야말로 우리를 새로운 지적 개념으로 이끈다는, 오늘날 영미적 정신이라고 부르는 것의 그 뿌리로 가면 데이비드 흄이라고 하는 큰 지적 원천이 도사리고 있습니다.